이천이십일 수능 생명과학 이, 어, 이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앞, 아무래도 일 번 문제랑 이 번 문제, 뭐, 앞 페이지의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 없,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뭐 수학 같은 경우도 이제 앞장, 맨 앞장은 이제 일, 삼, 사 번은 그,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탐구 문제도 거의 마찬가지가, 마찬가지입니다. 앞장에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아, 또, 어, 어떻게 문제 배치, 문제 길이가 뭐 좀 안 맞으면은 앞장에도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가 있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쨌든 이 번 문제까지는 이제 어렵지 않은데요. 자, 요 이 번 문제는 요게 근데 이전에 과-, 교육 과정이 없었던 부분이라서, 어, 조금 이렇게, 어, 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례로 이천십사 년 수능에 그, 어, 진화론의 역사에 대해서 묻는 그 연표까지 나오고 묻는 문제가 이제 나왔거든, 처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당황했다. 갑자기 이런 문제가 나와서, 어, 과학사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와서 당황했다. 이런 얘기를 어떤 그 본 적이 있거든요. 어, 이 문제도 이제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일 단원에 생명과학의 역사라고 하는 부분이 그 아예 정규 교육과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생명과학에 이제 커다란 공헌을 한 과학자들의 이제, 어, 이름과 업적 정도를 이제 알아두는 것. 뭐 연도는 정확히 알아둘 필요 없고 이제 순서 정도 좀 알아두면 좋겠죠. 음, 어, 그런 걸 좀 이렇게 공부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는 이제, 어, 플레밍과 하비, 어, A와 B가 플레밍과 하비 그리고 파스퇴르 요 세 과학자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일단은 뭐 플레밍, 어, 자, 플레밍, 어, 플레밍은 여러분들 뭐 플레밍의 왼손 법칙, 오른손 법칙 해갖고 <laughs> 그 전자기학 할 때도 나오긴 하는데, 자, 여기 생명과학에서 나오는 이제 플레밍은 누구예요? 이제, 어, 항생제, 최, 하, 항생제라고 하는 최초의 항생제라고 하는 이제 페니실린을, 어, 발견했죠. 이 다음에 이제 다른 이제 사람들이 페니실린 이제 상업 그 대량 생산을 할 수 있게 돼서 이제 항생제가 발명돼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세균에 의한 질병에 의해서 치료하게 됐죠. 이 항생제가 좋은 게 뭐예요? 항생제는 이제 세균을 종류에 상관없이 세균을 다 세균이라고 하면 다 죽이잖아요. 왜냐면 세균의 공통적인 특징을 이용해서 죽이니까요. 그렇죠? 특히 페니실린 같은 경우는 이제 세균의 세포벽 합성을 방해해서, 어, 세균을 이제 죽이는 그런 이제, 어, 항생제입니다. 어, 지금도 이제 사용이 되고 있고, 지금은 이제 더 많은 종류의, 어, 항생제가 개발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세균, 이제 세균, 그 세균성 질병에 걸리, 걸리면은 페니실린 맞으면은 무조건 이제 뭐 어떤 세균이든 상관없이 일단 죽으니까, 내가 이게 어떤 세균에 의한 병인지 몰라도 이 항생제를 쓰면 이제 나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요새는 이제 세균에 의한 질병보다는 바이러스에 의한 질-, 질병이 더 큰 문제가 되죠. 뭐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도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 바이러스성 질병은 모든 바이러스에 다 이제 작용하는 그런 약이 없기 때문에 좀, 어, 치료하기가 어렵죠.
자, 어쨌든 이제 플레밍, 페니실린. 여기 딱 이제 보니까 A가 바로 이제 어, 플레밍이 되겠네요. 그쵸? A가 플레밍이다. 음, 그쵸? 자, 플레밍은 이제 요, 이분이 이제 어, 천팔백 년 태어나서 이제 천구백 년대 초, 천구백 년대 초부터 활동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인가 이제 사망한 해가 그러, 그러거든요. 어, 그런 그 시기에 활동한 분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비, 어, 하비. 여기 하비, 플레밍 나오니까 바로 하비 나오죠. 그렇죠? 하비의 큰, 가장 큰 업적은 인체에서 혈액이 순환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어, 인체에서 혈액 순환은 당연하죠, 그렇죠? 어, 여러분 그 심장에서 나와서 동맥으로 나와갖고 모세혈관 통해서 정맥으로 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죠. 이렇게 혈액이 순환한다는 거, 지금은 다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요게 이제 하비가 활동했던 천육백 년대, 하비는 어, 천육백 년대 초에 주로 초부터 활동했거든요. 천육백 년대 초. 이 사람, 이분도 이제 천오백 년대에 태어나서 이제 천육백 년대 초에 이제 의사가 돼서 이제, 어, 의학 연구를 시작했어요. 자, 근데 이게 뭐가 대단하냐? 지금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어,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알아내는 게 또 중요하죠. 거기다가, 어, 이 의학이라고 하는 건 이제, 어, 로마 시대 당시 이제 천육백 년대 그 중세 이제 벗어날 때잖아요. 어, 그 뉴턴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태어났으니까, 어, 이게 이제 과학혁명이 일어나기 이제 또 전이잖아요. 근데 이제 과학혁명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거예요? 과학혁명, 물리학에서 과학혁명은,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제 그 우주관 이런 것들을 벗어나면서, 어, 그리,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천동설 이런 걸 벗어나면서 이 과학혁명이 좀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사, 옛날에 로마 시대, 예, 로마 시대의 그 중세 시대는 거의 발전이 없, 학문의 발전이 없었고 암흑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로마 시대에 있던 지식을 어, 중세 시대까지 쭉 믿다가 이제 그거를 버-, 르네상스 시대, 막 근대 시대에 오면서 벗어나면서 이제 과학혁명이 시작된 거잖아요. 자, 이 하비가 살던 시대만 해도 이 로마의 의사였던 갈레노스의, 갈레노스라고 하는 사람의 이제 이론이 막 꽉 잡고 있던 시대라고 합니다. 갈레노스의 이론은, 어, 심장에서 피가 생겨갖고 이 동맥으로 가서 없어진다. 어, 이런 걸 이제, 어, 이런 주장을 했는데, 하비는 이제 동물을 잡아다가 동물의 이제 동맥을 묶어, 묶어버렸어요. 어, 막 뱀 같은 거 잡아서 뱀의 동맥을 묶으니까 이 뱀이 이제, 어, 혈액, 혈액이 뭐 비어버리고, 그 정맥을 묶으니까 정맥이 이제 부풀어 오르고, 이런 걸 통해서, 어, 피가 동맥으로 나가서 이제 정맥을 통해서, 어, 심장이 돌아간다. 이런 걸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요 이제 하비의 요런 발견이 갈레노스라고 하는 이제 옛날 로마 시대의 의학자의 생각을 벗어나면서 이제 생물학에서도, 어, 요런, 어, 생물학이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제 발전이 늦긴 했지만 다른 물리학이나 화학에 비해서 어제 생물학에서도, 어, 어떤 이제 중세 그 중세 이전에 이제 고대 시대의 그 사, 생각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그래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이제 그런 이제 과학혁명의 시작이었다. 생물학에서 과학혁명의 시작이었다 해서 이제 좀 하비를 좀 중요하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파스퇴르인데요. 파스퇴르는 어, 우리가 잘 알죠. <laughs> 우유 이름으로 막 잘 알죠. 그렇죠? 자, 근데 우유 만든 사람은 아니고요. 어, 파스퇴르가 이제 발견, 어, 한 업적 중에 이제 저온 살균, 파, 사, 그 가열을 해서 살균하는 게 있거든요. 어, 근데 특히 이제 파스퇴르는 아마 저온으로 살균을 했나 봐요. 막 지금 이제 살균한다 하면은 백이십 도, 어, 아주 높은 온도에서 고온으로 이제 사, 사, 살균을 해갖고 이제, 어, 세균을 죽이는데, 파스퇴르는 이제 당시에는 뭐 고온 살균기가 아마, 어, 구하기 쉽지 않았는지 하여튼 이제 저온으로 한 칠십 도 정도에서 한, 한, 막 좀 오래, 백이십 도에서는 이제 몇 초면 살균하면 되는데, 파스퇴르는 이제 한 낮에는 칠십 도 정도, 그래도 세균이 살기는 어려운 온도죠. 그걸 이제 좀 오래 가열해서 세균을 이제 죽이는, 어, 그런 이제 사-, 살균법을 썼는데, 아마 파스퇴르 우유가, 어, 처음에 이제 그 저온 살균법을 썼다고, 그래서 아마 파스퇴르 유, 그 유업이라고, 우유라고 아마 이름을 붙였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이분은 이제 천팔백 년대 후반, 천팔백 년대 후반, 그러니까 한 천팔백구십 년대 막 이때까지 이렇게 이때 주로 활동을 했던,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때 주로 했던, 어, 그런 이제, 어, 과학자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이 사람은 이제 세균이라든가 뭐 살균이라든가 이 세-, 세균이 이제 병을 일으킨다든가 또 이제 뭐 탄저병 백신도 개발하고 여러 가지 이제 아주 이, 그 위대한 과학자인데요. 근데 이분이 이제 또 생물학에서 또 아무래도 이제 막 그 뭔가 생각을 완전히 전환하는 그런 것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생물 속생설을 입증했습니다. 생물 속생설이 뭐예요? 생물은 생물로부터만 태어난다, 그쵸? 생물은 생물로부터만 태어난다. 음. 그러니까 무생물에서 생물이 태어나는 걸 자연발생설이라고 하죠. 자, 자연발생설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무생물에서 생물이 바-, 생겨나는 그때까지도 파스퇴르가 하-, 살던 천팔백 년대까지도 이 미생물 같은 경우는, 어, 저절로 생겨난다 이런 것들 믿고 있었던 거죠. 근데, 어, 파스퇴르는 이 자연발생 아니다. 어, 이런 걸 증명했죠. 어떤 실험인지 혹시 기억나나요? 이거 백조목 플라스크 실험이라고, 플라스크에다가 이제 백조목 이렇게 만들어 갖고 백조목 여기 백조목으로 만들어 놓고 여기 이제 사-, 수-, 스프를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스프 고깃국 같은 걸 집어넣은 거죠. 이 스프를 이제 한번 끓여 갖고 이렇게 놨더니 여기 백조목으로 이제 사-, 세균이 못 들어오니까, 백조목이 이렇게 길어갖고 세균이 못 들어오니까 얘가 안 썩더라. 이런 걸 이제 증명해서, 어, 세균은, 어, 세균도 그 요 세균으로부터, 생물로부터만 생겨난다. 기존에 있던 세균으로만 생-, 생겨난다. 이런 생물 속생설을 입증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이제 그 자연발생설이라고 하는 이제 고대의 새 생각을 완전히 뒤엎어버린 거죠. 어, 뒤 없애버린 거죠. 이제 그런 이제 어, 과학적인 그 큰 이제 변화를 일으킨 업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많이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생물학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라면 이제 하비, 뭐 파스퇴르, 특히 이제 파스퇴르는 어, 그렇다면 이제 생물은 생물로부터만 생겨났는데 그럼 최초의 생물은 어떻게 생겨났느냐, 이런 이제 의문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어, 생물, 자연, 생물 속생설이 증명이 된 것 때문에 이제 나중에 다음에 천구백 년대 들어서 그, 어, 오파린 할데인 가설, 그래서 저, 최초 초기 지구에서는 저절로 생물이 발생 생겨났다, 화학적 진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론이 또, 어, 추가적으로 생겨나게 됩니다. 음, 자, 이런 이제 업적이 있는, 어, 과학자들인데요. 어, 문제 자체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과학자들의 업적을 잘 알아놓고, 어, 우리도 이제 뛰어난 과학적 업적을 일어나, 일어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알, 잘 느끼면 되겠죠. 자, A는 플레밍이다. 맞는 얘기죠. 그렇죠? A가 플레밍, 페니실린 하면 플레밍이죠. 자, 어, 또 이 페니실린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했습니까? 그렇죠? 자, 기역. 기역은 생물이 무생물로, 무생물로부터 세, 생겨남을 설명한 것이다. 자, 요거는 뭐예요? 요게 자연발생설이죠? 그렇죠? 자연발생설입니다. 생물이 무생물로부터 생겨난다. 자연발생설. 틀린 거죠? 그렇죠? 생물 속생설은 생물은 생물로부터만 생겨난다. 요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완전히 엉터리 설명이죠. 자, 가나다를 시대순으로 배열하면, 아, 이 시대순이 나오네요. 자, 시대순이 나오니까 요 시대를 좀 알아야겠죠. 자, 하비가 맨 처음이고요. 하비가 맨 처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스퇴르가 되겠죠. 천팔백 년대니까. 그리고 천구백 년대니까 이제 플레밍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 하비가 제일 먼저죠. 그렇죠? 하비가 제일 먼저니까 나가 먼저가 되겠습니다. 그 딱 보듯 다가 나온 나, 다, 가네요. 그렇죠? 요 지금 가랑 다가 지금 좀 그 플레밍이랑 파스퇴르가 좀 시기가 가까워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하비 요거 인체 혈액이 순환한다는 거, 이거는 알아듣기 좀 오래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어, 이런 걸 통해서 요거 그, 그 요런 이제 좀 느낌으로 좀 이렇게 문제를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 만약에 이게 몰랐다면 이 연도까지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이제 순서 정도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얼마나 오래됐는지, 어, 아무래도 이제 시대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걸 우리가 문제로 낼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좀, 어, 이런 것들도 좀 알아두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